잠깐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결혼식에 이어서 오늘 또 이 사우사우에서 결혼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말고 다른 회사들도 지금 두 팀이나 와 있어요. 보니까 오랜만에 지금 이런 광경이 보여지고 있는데, 전에는 이런 게 가끔 있었어요. 이렇게 우리 회사에서도 결혼식을 하고 다른 회사에서도 결혼식을 하고 여러 군데서 결혼식을 전에 했었거든요.
Ép một chút đấy, tựa vào đấy. Tựa vào vai anh, nơi này của anh ấy, kiểu vậy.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이런 경우를 보기 상당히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어제 하고 또 오늘 하고 또 이제 오늘 또 오후에 또 맞선 또 오고 보겠죠.
Đứa nào đây? À, đám cưới. À, 양복 갈아서 양복 입으세요. 응, 잠깐. 이따가.
그리고 내일 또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laughs> 긴장해요?
한꺼번에 모아서 안 들어오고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들어오지요.
<laughs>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전에는 이제 결혼 인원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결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해요, 해요, 해요. 양복이 어디죠, 이거?
옛날에 비해서 한 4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 들어와도 지금은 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사진 잘 올렸어요. 사진 잘 올려요. 사진
아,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무난하게 이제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laughs> 하고 있거든요.
잘 나왔어요.
그래서
들어가고.
일정을 옛날 말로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금요일날 들어올 수 있게끔 한다고 한다면은 뭐 두 팀도 한꺼번에 하고 세 팀도 하고 심지어는 다섯 팀, 여섯 팀까지도 같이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편할 때 아무 때나 들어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것에 개의치 않고 아무 때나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있다는 걸 말씀해 드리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회사 선택함에 있어서 회사 꼭 알아야 될
결혼식?
5분 정도 걸려요.
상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혼식 하는 거.
우리가 그 회사를 선택할 때 제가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리거든요.
또 2시간 걸려요. 1시간 반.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굉장히 괜찮은 회사였던 걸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진행, 계약까지 했더라고요. 보니까 300만 원 계약을 했어요. 계약까지 했는데 이제 진행해놓고 보니까 이건 너무 처음에 말했던 건 너무 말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하고 이렇게 진행하려고 지금 진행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나가도 돼. 구경하고. ra ngoài kia luôn đi, hội trường ba ấy. 좀 긴장하니까 집사람 있으니까
그래서 이 앞에 신부요, 이 마담 문제 있죠.
네.
나가서
이 마담이죠. 저 앞에 마담이 옛날에 우리 결혼시켰던 신부를 다시 시켜버렸던 그런 마담입니다.
신부진 이래가 저쪽으로 찍어요. 사진.
네.
아, 예, 예, 예.
뭐냐
네.
일단, 저희, 아, 좀 얘기.
좀 기다리고.
<laughs> 아, 아, 예. 오.
누구다고?
<laughs> 아니, 긴장은 없는데 이게 자꾸 보시니까. <laughs>
<laughs>
아, 어, 예?
이제 기다릴까.
아니, 아, 화장하니까 딴 사람 같은데요. <laughs> 어, 아, 그러세요?
<laughs> 이쁘네, 실제 보니까 더. 더 낫네.
그래서 회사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우.
여자들이 좀 화장 다 해야 돼.
이렇게 꼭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 나가서, 밖에 나가서면은.
꼭 준비를 해야 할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맞선장 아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아니에요.
예전 맞선장 아니죠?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는 결혼장, 결혼식장.
그래야만이 성공할 수가 있어요.
예전에 맞선장에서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결혼 비용이 그것도 이제 이상 많이
아니, 옛날 따로 또 가야 돼.
예, 거기 맞선.
줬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제 결혼 비용이
예.
그리고 이 하이퐁에서 마사장 많아.
1,400인가 되는데 300만 원을 계약을 했어요.
아, 근데 아까 실시간으로 찍으시던데 <laughs> 혹시 몰라요, 저?
300만 원을 계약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이제 멈추면 돌려받을 수 있나요?
안 돼.
힘들잖아요. 그러더라도 그 신랑 입장에서는
괜찮아.
아니, 제가 찍고 계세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상황이
아니, 지금 실시간으로. <laughs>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신랑이
예.
나를 가 있지 마, 저리 가.
다시 그 결혼을 그쪽에다 진행하게 되면은
가. 범죄자란 말이야.
이
이렇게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그 희망적인 것이 안 보였던 거예요.
둘이 다 찍는 거예요, 신랑 소리가.
신랑 이저 여기 또 몇 장 먼저 찍고 내가
그래서 다시 계약금을 포기하고 우리
예.
핸드폰으로 여기 혼자
쪽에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아, 혼자요?
그냥 찍어 이쁘게 찍어줘.
그래서 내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요.
<laughs> 싫어?
아, 싫어요. 저 좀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처음에 회사를 선택함에 있어서 상당히 꼼꼼하게 이렇게 한 번씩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옷 갈아입고 5분 걸렸는데
회사를 선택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사를 선택하는 것은.
아니, 해봤는데.
왜 그러냐면은 한 번 잘못 들어서 버리면은 내 인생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때에게 뭐 당연히 그 처음 말한 것과는
예.
한 1시간 반 정도.
당연히 그 일치해야 되겠죠.
지금 11시 10분 그러면 8시 30분 정도.
그리고 이렇게 비용도
아, 저 미리 말씀드리겠는데 밥을 안 먹어요.
진행하다 보면 내가 말했던 비용하고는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지금 배가 나와가지고 밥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처음에 말한 것처럼
조금만 먹어, 조금만.
이따가
이렇게 총 비용이
예, 조금만.
공복에 있어야 돼.
얼마, 그 외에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예, 안 그래도 아까 전에 비우고 왔어요. 양복 입기 전에 조금이라도 배 저거 하려고.
우리가 그 1140만 원이지
배도 나왔지.
예, 안 돼요, 안 돼요.
않습니까?
야, 배도 나왔는데.
1140만 원인데
<laughs>
안 돼요. 괜찮아요.
그 안에
안 왔어.
예.
오늘 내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거의 다 포함이 됐다.
아, 예.
신부 용돈만 포함이 되지 않았다.
저 이제 힘 빼면은 그냥, 아우, 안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부 교육비,
달라요.
신부한테 가.
기숙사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당히 돈이 많이 또 들어가 버리거든요.
예? 안 보여요. 아, 그러게요.
지금
물론 전통에도 그렇게 되죠.
아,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따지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게 좋다.
아, 뭔가, 아, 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그 용돈은 어떤 식으로 주는가, 용돈은 어떤 식으로 용돈을 주는가, 그 문제도 이렇게 한번
예.
아니 또
따져봐야 됩니다.
더
아,
양복,
왜 그러냐면은
해요?
또 나오는 거다.
네?
더 해요? 사진 촬영?
용돈을 어떤 식으로 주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지거든요.
사진도 찍어요. 그 양복
그래서
네.
입고 사진 찍어요.
이제 우리가 그 용돈을 주면서 그것을 강조를 하고 또 강조를 하는 것은요, 이렇게 용돈을 줌에 있어서
아, 예, 예. 이거 미리 보시는 거 좋아요.
그 순간순간 신부 관리가 되는 거예요.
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죠.
지금 저 혼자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것도 하나 신부 관리거든요.
다른 사람들,
실질적으로 용돈을 회사에서 직접 전달해 주는 회사가 몇 개나 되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 여기에서는 저 혼자 하는 거죠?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얼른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한국에서 입금하면 베트남에서 전해준다.
다른 중에도 이거 하고 있어요,
그렇게
아,
오늘.
전해주는 회사가 몇 개나 있겠어요. 내 이렇게 머릿속에 얼른 들어오지 않습니다. 귀찮거든요.
언니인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살펴봐야 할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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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담이에요?
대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베트남 쪽에서 남자가 관리하는가 여자가 관리하는가, 이게 엄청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베트남 남자가 관리를 한다 하면은 그 자체로 이렇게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사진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은 그 관리하는 사람도 남자예요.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신부를 여자로 봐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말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으나 다 경험에 의해서 그동안에 다 지나온 과거에 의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Đâu đang thay váy trong đây anh? 고리 이뻐.
그래서 꼭 여자가 관리한다.
야, vào đây chụp vào đây.
그리고 관리를 해야 한다. 그리고 여자가 관리한 것도 있지만은 그리고 그 한국인이 직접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섬세합니다.
아,
베트남이라고 한국인하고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Rồi cho vào ngồi ổn định vị trí luôn nha em ấy nhá.
그래서 한국 사람이 직접 관리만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최고 좋다.
Cho nó nhanh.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베트남 사람이 아무리 관리를 한다 하더라도 이 건성건성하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디 가는데 여기 신부 바로 나와요.
아, 예, 예.
내가 이제
사진 찍어요.
아, 같이 했으면은 조금 위안이 됐을 텐데, 아, 이게 혼자 하려니까, 뭔가 부담감이 장난 아니에요.
상당히 유명인 회사에서 여기 지금 오늘 결혼한 신랑은 결혼을 진행했었어요.
그때 둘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회사에 대해서 상당히 불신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아웃라인 안 입었어요, 이거?
왜냐하면 중간에 많이 깨져본다는 거예요.
아웃사는 아까 입었잖아요.
아, 그 전통 결혼식에도 아웃라인 안 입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만큼 신부 관리를 안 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봐보세요.
아니, 이렇게 결혼식 이거 예뻐야 돼요.
처음에 이제 결혼해가지고 6개월에서
아,
전통, 베트남 전통 이런 거 입어요.
8개월 그 기간 동안에 신부, 이
음,
양복.
어떤 신부인가를 이렇게 보는
네, 양복 입었어요, 그때도.
전통 거는 사진 찍는 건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부가 그 잘못된 것을 고칠 수 있으면 괜찮아요. 고치지 않고 자기 의지대로, 자기 오기대로 이렇게 진행한다 한다면은 그런 신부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노래 10분 넘었.
한국 나가기 전에 깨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신부 같은 경우, 이 신랑 같은 경우도 오늘 결혼한 신랑 말하는 겁니다. 한국에 나가가지고
제가 던져드릴까요?
Anh thay áo lâu
이렇게
<laughs> 아니,
신랑이 이제 그 살기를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잘못돼가지고 5년 기다렸다가 우리 회사로
고기 맞아요? 아,
물고기.
온 거예요.
이거 타고 있잖아요.
얼마나 많은 회사를 알아봤겠습니까?
파란색, 빨간색.
그렇게 이제 이렇게 진행하다가 이렇게 안 되니까 이제 회사를 알아본 거죠. 그래서 회사를 꾸준히 알아보다가 우리 회사를 알아보고 들어왔는데 이제 뭐 우리 회사에서 이렇게 지금 진행했던 거 그대로만 진행하면 뭐 좋죠.
아, 너무 멀리 떨어져 계신다. <laughs> 아니, 아까 찍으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laughs>
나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신랑이 또 다시는 실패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Xong chưa chú? Anh? Ok nào.
그래서 이제 이 신랑이 지금 그
Ồ,
아, 웨딩드레스 갈아입고 온 거예요?
경험을 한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맞선을 보면서도 신중했고 이렇게 우리한테도 이렇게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맞선 봤을 때 그 마음가짐하고 지금 마음가짐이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이제
hết rồi. 다 이렇게 좀 도와줘. Ôi, chưa thà đấy. Này đặt hết rồi. Nha.
말씀하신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는 별로 안 먹었어요. 올해 38이니까 뭐 얼마든지 이렇게 좋은 여자 만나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좋은 여자를 만나갖고 오늘 결혼식 진행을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에서도 이렇게 한번 결혼했기 때문에 파격적으로 이렇게 결혼을 재추진을 해주겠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우리 회사를 선택해갖고 이렇게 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손 잡고
그래서 이제 회사 선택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để tự nhiên thôi, em buông lỏng.
그리고 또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용돈 문제를 제가 말씀해드렸죠. 어학당 문제입니다.
Ok, 그렇게 보세요.
어학당을 뭐 어학당이라 하면 어학당이라 할 수 있는데 한국어를 어디서 공부하는가, 이게 또 많이 중요합니다.
보고 웃으세요. Hai vợ chồng nhìn nhau em.
한국어를 신랑이 한국 나간 다음에 공부를 어학당에서 하는가 아니면
Rồi, nữa nào, có đâu nhìn chú rể nào. Ok, chứ nào. Cô rồi.
손 보세요.
세종학당에서 하는가 아니면 이렇게 토픽을
Cô dâu nhìn này, nhìn này, nhìn này, nhìn chú rể đi.
Nhìn chú rể.
준비하는 그런 곳에서 하는가, 이게 엄청 중요하죠.
Nguyên nhá.
제가 몇 차례에 걸쳐서 내가 말씀해 드렸는데 어학당은 2개월에 한 번씩 시험이 있습니다.
Ok.
2개월에 한 번씩 시험이 있고 모집도 2개월입니다. 공부는 4개월 합니다. 그리고 시험에 떨어지면 다시 또 시험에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그런 게 장점이죠. 그런데 세종학당은 어떻습니까? 4개월 똑같이 공부를 합니다. 2개월에 2개월 딱 공부하고 시험을 합격을 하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시험을 합격을 하면 합격이 되는 거거든요. 떨어지면 그거 끝나버려요.
웃으세요. 김치.
그리고 어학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주일에
Xin mời cô dâu sang mặt này đi nữa này. Quay ra ngoài này rồi rồi. Nhìn đây nhá. 1 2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공부를 안 하고 나머지 3시간씩 공부를 해요, 하루에.
1 2, ok.
그러나 세종학당 어떻습니까?
Nguyên.
잠깐 있어요.
세종학당은 일주일에 두 번 하던가 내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일주일에 두 번을 공부를 하죠. 그걸 공부를 해갖고 시험을 보는데, 그리고 떨어져 버리면은 다음이라는 게 없어요. 이제 신랑 입장에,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학당 같은 경우는 한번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는 그것을 이제 뭐 다시 또 준비하면은 어느 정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Xin mời. Nữa nào.
근데 이제 여자하고 남자하고 공부를
Cô dâu nhìn thằng chú rể là ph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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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ô. Ra môi kiểu nào.
Ok, 잠깐 있어요.
같이 한다는 거예요. 이게 많이 중요합니다. 4개월 동안 공부를 같이 앉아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Nữa.
Ok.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이 공부를 하게 되면은 연락처 주고받고 서로
Cô dâu đứng ra ngoài cái chỗ này.
이쪽으로 오세요.
연락하고 한국 나가서 이렇게 한국 나가가지고 이렇게 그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그런다 한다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Nhà mình cháy cho con mượn cái khung này tí nhé. Cái đôi nhà mình đẹp nhất.
그러나 연락처를 주고받지 않는 게 훨씬 좋겠죠.
Cô dâu giữa hai cây này đẹp hơn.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그렇거든요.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어학당을 보냅니다. 근데 어학당은 어떤 데냐면은 한국으로 결혼한 신부들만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학당을 보내는가 안 보내는가 그것을 보셔야 됩니다. 물론 토픽도 있습니다. 토픽은 그러나 상당히 문제점을 안고 있어요. 한 달에 1년에 6번인가 이제 시험을 봅니다. 7번인가 보는데 이게 있어요.
Nhìn nào.
시험을 뭐 4월 달부터 12월까지만 보는 거예요.
Kim chi. Cô dâu ơi nhìn nào. Kiểu nữa nào.
그러면 12월부터 4월까지 시험이 없는 겁니다.
1, 2, cười nhá.
그 기간에 걸려버린 사람은요, 이건 뭐 한 1년 걸려버릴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해 드립니다. 아가씨들은 우리가 이제 마담들을 71번까지 이렇게 이제
Người đông bao qua người thôi.
번호가 있는데요.
Không cưới chung.
그 이제 마담들은 뭐 이렇게 큰 회사들, 오래된 회사들은 다 이렇게 같이 소유를 합니다.
Ý là không có nhà nào cưới gộp.
근데 이제 이렇게 신생회사들, 우리가 지금 올해
Nhà mình này anh mà được thì lại cưới gộp đấy.
Sát đầu cô dâu nhìn kia nào. Rồi rồi.
2023년도에 들어서 지금
Hơi nghiêng một chút vào nữa. Ok.
1, 2, kiểu nữa nhá.
14번째 결혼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결혼식이.
Để đấy.
그런데 결혼을 많이 시키는 회사들도 이렇게 적게 시키는 회사보다도
Rồi. Vẫn đi thẳng cái rìa hoa đây nhá.
천천히 걸어오고 이쪽으로 오세요.
훨씬 더 이렇게 관리하는 측면에서 훨씬 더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Đi chậm chậm em để quay video đấy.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결혼을 하시면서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이쪽 옆에 형님 이쪽으로.
굉장히 중요한 회사 선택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걸 회사 선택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완전히
Rồi đi sát rìa hoa là đi sát vào cái hoa đấy.
좀 가깝게.
바뀌어버립니다.
Rồi rồi ok ok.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오늘 신랑이
Đứng đây cô dâu ơi.
Sao stop.
회사 선택 하나를 잘못해가지고 엄청난 이렇게 본인으로서는 피해를 봤다는 것을
Còn đi đến cái hoa này đi. Hoa tím này này, trên này trên này.
가운데. 오케이.
이렇게 말씀을
Ok ok.
오케이.
드리면서 회사
Bỏ vai xuống nào.
Chặt cái tàn thuốc này.
선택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신중하게 선택이라고 말씀을 꼭 드립니다.
Thuốc.
결혼은 같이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한국에 나가서 얼마든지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한국에 나갔을 때에 잘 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부 관리를 철저히 해가지고 한국에서 잘 살 수
Rồi nhìn lên nhá.
Hoa đẹp thế.
있게끔 해야 되고, 한국에서 잘못될 것 같으면 미리 그 신부를 한국에
김치.
1, 2, kiểu nữa nào.
보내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회사를 선택함에 있어서 굉장히 깊이 깊이 생각을 하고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Cười nào. À, đứng nhìn nhau nào. Popo popo vô.
뽀뽀.
Popo kìa, popo. Cô dâu nhìn cứ đứng nguyên này, nhìn rể này.
이렇게 좋은, 그야말로 성공적인 국제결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Nhanh nhanh nào, nhanh nào, nhanh. Hôn đi. Nghiêng má này, nghiêng má này. Cô dâu ơi.
우리
Má má được.
Rồi, popo popo vô, ok.
지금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잠깐 있어요.
Kiểu nữa nào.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꾸준히
Ngồi nhiều quá mất sướng.
Ok.
업데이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